지난 석 달 동안 제방선원에서 화두 참구에 나섰던 스님들이 수행을 마치고 하안거를 해제했습니다. 조계종 종정 진제대종사는 동화사 통일기원대전에서 열린 하안거 해제법회에 참석해 용맹정진에 힘쓴 수행자들을 격려하고 부단한 정진을 당부했습니다. 대구 BBS 정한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외부와의 출입을 끊고 오직 화두 참구와 용맹정진에 돌입한 지 석 달, 유난히도 더웠던 불기 이천오백육십이 년 무술년의 여름 안거가 마무리됐습니다. 지난 이십오일 팔공총림 동화사에서 열린 하안거 해제법회에 참석한 조계종 종정 진제 스님은 유례없는 무더위 속에서 화두와 씨름한 수행자들을 격려하며 추운 겨울이 되어야 상록수의 진가를 알 수 있듯 어려운 환경 속에서 정진이려 할 때 진정한 공부의 진취가 나타난다고 설했습니다. 그러면서 혹서의 안거 기간을 반추해가며 이번 무더위에 과연 자신의 정진은 어떠했는지 돌아보고 또 돌아보는 자세로 정진을 이어나갈 것을 당부했습니다.
해제일 된다고 해도 화두를 내팽개치고 정신없이 돌아다니고 어? 어, 또 오만 산천을 막 방랑하고 이러한 그 생활로서 귀중한 시간을 낭비하면 안 된다. 가일층 분발심 하시고 정진의 끈을 놓지 않아야만 할 것이다. 이러
이어 생겨나 사라지기를 반복하는 우주가 낙동강의 모래알 만큼 무수히 반복된다 해도 모든 번뇌가 다하고 참모습이 드러난 진리의 살림살이는 결코 변하거나 죽는 법이 없다며 수행자들에게 화두 참구를 독려했습니다.
부모에게 나기 전에 어떤 것이 참나인가 천번 만번 의심하는 게 마음에 우러나는. 그러면 마음의 복잡한 것을 다 잊어버리고 화두한 생각에만 흐르는 물같이 끊어지지 아니고 흘러가는 이러한 과정이 오면 막 홀연히 해결이 된다. 그럼.
이번 하안거 수행에는 동화사 금당선원 스물한 명을 비롯해 모두 칠십여 명의 스님들이 참선 수행에 들었고 안거에 든 재가 불자들도 명상과 참선을 통해 몸과 마음을 가다듬었습니다. 수좌 스님들은 하안거를 해제한 뒤 산문방 만행길에 나서며 수행과 교화에 매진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산중을 나선 스님들은 대중 속에서 깨달음을 찾는 새로운 수행길에 올랐습니다. 팔공총림 동화사에서 BBS 뉴스 정한현입니다.